아, 또 가줘야 되나? 그림자 뒤집기 때문에 정신 나간 사람들 많잖아. 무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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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림자 나가. 그 쉬운 거 있잖아. 그 찬란한 들어와. 아으야. 찬란하지요. 이제 여러분에게 빛의 축복을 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어려웠잖아. 쉽게 가보자고. 가보자, 가보자.
챔피언 시너지 맞춘다고 정신없는 머리,
아, 한 놈 누굴 넣어야 잘 넣었다 소문이 날까.
배치에 신경 쓰느라 과부하 걸리는 머리,
딱 여기 넣으면 딜 잘 넣을 것 같잖아. 뭔 소리야, 이쪽에 놔야 딜 로스가 없지.
뭐라는 거야 아이언 주제. 아니 그래서 정신 나갈 것 같아.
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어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이템 조합 기억해내다 터질 것 같은 머리.
아, 주문술사 연운이랑 뒤집개 없나? 그치, 그 지팡이.
빨리 말해, 빨리 말해.
오케이. 아,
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. 가뜩이나 게임 한 판 하려면 있는 머리 없는 머리 다 짜내야 할 판국에 우리를 제일 미치게 만드는 녀석이 있죠.
그림자 아이템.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점심 나가서 먹을 것. 이번 5.5 시즌은 더 이상 점심 나가서 먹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이 그림자 녀석이 찬란한 녀석한테 지른 바람에 머리 터질 것 같은 그림자 아이템이 모두 사라졌습니다. 그렇게 찬란한 아이템이 등장하게 되고 기존의 그림자템과 다르게 페널티가 1도 존재하지 않으며 미친 버프가 주어집니다.
아이고, 이것도 언제 다 외우고 있냐.
완제품으로 딱 한 번만 나오기 때문에 외울 필요도 없고 머리 아플 일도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머릿수만 더럽게 많던 챔피언은 13마리나 삭제됐기 때문에 이제는 조합을 좀 더 수월하게 짤 수 있습니다.
새로운 놈 12마리 추가.
예, 뭐 조합은 알아서 하시고. 그렇다면 이 새로 추가된 챔피언들을 그냥 지나칠 순 없죠.
아예.
새 챔프와 함께 새로운 시너지인 감시자와 포병대도 추가되었습니다. 일단 1, 2, 3코 쩌리들은 치워두고,
네가 사람이냐? 지옥에나 떨어져라.
자 그럼 4코 유닛 중 유일하게 새 시너지를 덕질한 녀석부터 알아보겠습니다.
루시안,
포병대는 다섯 번째 공격마다 대포를 발사합니다.
피터스,
협곡의 궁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
아으야.
게리. 이 녀석은 옛날 리메이크 전궁인 광역도발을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새로 추가된 5코스트 챔피언 협곡의 스킬을 다 때려박은 미친 챔프.
고엔.
핑킹가이를 휘두를 때마다 방마저를 빼앗아오는 사기챔입니다. 그리고 대망의 신챔
아, 어지러. 야, 사진 좀 똑바로 해봐. 아, 그샨.
협곡과 TFT 동시에 태어나는 이 녀석, 왕년에 거인 사냥 좀 했는지 입체기동 장치를 정말 잘 다룹니다.
따다다당 따다다다다다다.
하지만 여전히 TFT는 저같이 뇌 빼놓고 플레이하신 분들에겐 너무 어려운 게임입니다. 맨날 처맞기 일수인 삶, reroll도 겁나 안되고 원하는 템도 안 나오고 이럴 때면 정말 게임하기 싫어집니다.
포기하지 마! 아사사!
그런 우리를 위해 추가된 새로운 시스템,
신성한 축복.
체력이 40m로 내려갔을 때 주어진 어드밴티지로 아이템 또는 재난지원금이 나오고 정말 운이 좋으면 요 모니터같이 생긴 녀석이 나옵니다. 이걸 팔게 되면 기존 아이템으로 만들 수 없는 엄청난 보상이 주어지게 됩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우리 깔개들도 밟히면 꿈틀거린다는 걸 보여줄 때입니다.
꼼틀!
TFT 시즌 5.5 지금 당장.
가보자 가보자.